반갑습니다. 친절중고차입니다. 지금은 경차 레이 1.0 휘발유차 2015년식 같이 보시겠습니다. 요즘같이 기름값이 비싸고 경제가 어려울 때 이 경차가 많이 인기가 좋고 많은 사람들이 찾는 그런 좋은 모델입니다. 이 차는 무사고 무교환, 그리고 담배 피지 않고 1인 차주에 10만 4천 킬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된 차이고, 내용도 버튼 스마트키, 출고 내비, 하이패스 등 있을 것은 다 갖춘 그런 엔진 힘도 좋고 소리도 좋은 차입니다. 그래서 이 차를 보시면서 꼭 경차가 필요하신 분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2015년 4월 가격은 1020에 여러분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외관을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지금 운전석 전조등인데 거의 새 차처럼 맑고 투명하고 깨끗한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유리 조금도 돌이 튀거나 손상된 게 없습니다. 깔끔하고, 그리고 범퍼 사이드 부분 이런 데 긁힌 부분 전혀 없습니다. 운전을 정숙하게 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면 편안한 느낌이 드실 겁니다. 요 틈새도 일정하게 맞추어져 있고, 또 앞에 그릴 구형보다 훨씬 보기 좋고 깨끗합니다. 고급진 느낌이 나고 깨지거나 금간 것 전혀 없습니다. 조수석 전조등도 깔끔하고 모서리 부분에 약간 쓸린 부분은 있긴 있네요. 요거는 시간의 흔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 깨끗하고요. 앞 타이어는 만족하실 만하게 지금 한 85% 트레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휠 외관 깨끗하고 손상 없습니다. 요 백밀러 방향 지시등 누렇게 뜬 거 없이 때 묻은 거 없이 깔끔하고, 필라 부분 그리고 천정도 보시면 전혀 긁힌 부분 없습니다. 그리고 하부 스탬프 주차도 조심해서 했기 때문에 이 차는 전체적으로 다 흠 있는 부분이 거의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뒷타이어는 앞 타이어보다는 좀 더 따랐습니다. 지금 한 55%에서 60% 정도 남아있고, 뒷휠은 외관 부분은 약간의 쓸린 부분은 있긴 있습니다. 그러나 중간 부분과 전체적으로는 양호한 상태입니다. 뒷대로등 그리고 뒷범퍼 부분, 후방 센서 다 기능 잘하고 양호한 상태입니다. 직접 보시면 깨끗하다는 느낌이 드실 것입니다. 조수석 전체적으로 운전석이죠. 전체적으로 다 깨끗하고, 타이어 좌우 대칭 양호하고요. 덴트 해야 될 자국이나 그런 부분은 거의 없습니다. 외관은 전반적으로 아주 준수한 상태입니다. 네, 이 차는 2015년 4월 레이 터보 프레스티지 1.0 가솔린 모델입니다. 1인 차주에 무사고 교환도 없는 정말로 깨끗하게 탄 차입니다. 자영업하는 부부가 타던 차인데 실내 스크래치나 외부 흠집이 전혀 없습니다. 너무 깨끗하고, 그래서 지금 키로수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예, 보시면 계기판에 10만 4천 킬로 찍혀 있습니다. 정확한 키로수고 너무 깨끗하게 타서 지금 가죽 핸들도 전혀 흠집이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그리고 프레스티지 모델이라서 당연히 버튼 시동에 그리고 미션 부드럽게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내비도 순정이고요. 그래서 내비도 성능은 정말로 깨끗합니다. 후방 카메라를 넣어 보겠습니다. 예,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나오고요. 흠잡을 데 없이 좋은 차입니다. 에어컨 작동 시원하게 잘 되고 있고, 밑에는 좌우 열선이 있고요. 요 차는 전체적으로 뒷좌석까지 열선이 다 돼 있습니다. 전체 열선이 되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보시면 이렇게 핸들 열선과 차체 균형 잡아주는 VDC가 있습니다. 당연히 백미러는 자동이고요. 자동 백미러 되고, 대시보드나 실내 도어 판넬 내부도 전혀 스크래치가 없습니다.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고요. 예. 그래서 거의 새 차 같진 않지만은 새 차에 준하는 깨끗한 느낌을 줍니다. 옆쪽에 운전석 armrest가 있어서 팔을 기대기 편안하고 컵홀더 다 깨끗합니다. 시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실내 시트를 보시면 시트 중에 운전석이 제일 많이 오르내리는데 제일 많이 닳는 곳이 이 부분입니다. 앉았다가 내렸다 하면서 여기 대부분 접치고 줄이 생기는데 이 차는 줄 생긴 게 없습니다. 이 부분 너무 깨끗하고 시트가 다른 차보다 훨씬 깨끗합니다. 조수석 시트도 깨끗하고 찌든 때나 볼펜 자국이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핸들도 굉장히 깨끗하고 판넬 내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판넬 내부도 스크래치 없이 빛바랜 거 없이 깨끗합니다. D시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D시트도 지금 깨끗한 편입니다. 무슨 음식물 쏟은 거 없이 흠한 것도 씻지 않았습니다. 시트 뒤쪽도 깔끔하고요. 예. 관리는 아주 잘 됐다고 제가 생각합니다. 아래는 호일 매트 깔려있고, 예, D시트는 완전 깔끔하고요. 찌든 때도 없고 관리가 잘 되었습니다. D시트는 6대4 분할 시트로서 이쪽 부분에 6과 비율이 저쪽에 4로 되어 있습니다. 젖혀지기에 편안하고 짐 싣기에도 아주 편안합니다. 그리고 시트 뒷면 깨끗하고 뒷시트에도 열선이 있어서 이 차는 전체적으로 시트 열선이 다 들어옵니다. 앞뒤 시트
코일 매트.
밑에 코일 매트 깔려져 있고요. 그리고 뒷도어 내부도 판넬 깨끗합니다. 이에 트렁크 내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먼저 후미 시트는 이렇게 편하게 짐 실을 수 있도록 젖혀지는 것이 가능합니다. 완전히 앞에까지 젖혀지고요. 그래서 짐을 많이 실을 수 있는 레이만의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보시면 레이가 이렇게 공구 박스가 있고 밑부분에 이렇게 타이어 공기압과 몇 가지 기구들이 있습니다. 트렁크는 전혀 습기가 찬다든지 녹이 쓴다든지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깔끔합니다. 예.
예, 엔진룸 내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먼저 이 본넷은 분명히 제 짝입니다. 교환이 전혀 없기 때문에 사고도 없는 차입니다. 내부도 보시면 휠하우스 그대로 손댄 흔적 없이 깔끔하고, 그리고 배터리도 지금 파란색으로 용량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반대쪽에도 다 내부 전혀 사고가 없는 깨끗한 차입니다. 다 깔끔하고요. 예, 매장 안에서 주행하는 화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코너링 부드럽고요. 지금 요철을 만났을 때도 하부에서 잡음이나 삐걱거리는 소리는 전혀 없습니다. 대체적으로 엔진 소리는 안정적이고 튀거나 잡음이 나지 않습니다. 지금 핸들을 손에 놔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쏠리는 것은 없습니다. 예, 좌회전. 제가 이 차를 가져오면서 80km 이상 밟았기 때문에 엔진 드라이빙에 전혀 문제 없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엔진도 싱싱한 편이고 관리도 아주 좋은 편입니다.